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룹 composition 채널 마스킹에 대해서 알아보죠. 그룹에 마스킹을 줘서 이제 작업의 결과를 이제 극대화시키는 그런 패턴이 되겠는데요. 이 작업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 생각입니다. 자, 작업은 원하는 대로 하시고요. 뭐 채도를 높이고 싶으면 높이고, 줄이고 싶으면 줄이고, 뭐 다양한 패턴을 연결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룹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작업의 퀄리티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채널에서 뭐 다양하게 채널을 만들어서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red 채널을 연결을 해서 red 채널의 하이라이트, hue saturation, adjustment masking이 되죠. 채도를 끌어올리고 뭐 많이 높여도 상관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수치를 높인 다음에 전체적인 컬러의 분위기도 한번 바꿔볼까요? 이것도 채널에서 highlight area만 받아와서 hue saturation과 함께 컬러 밸런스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마스킹을 통해서 해보겠어요. 컬러 밸런스 들어왔죠. red를 좀 빼주고 blue를 좀 넣어주고요. 마젠타로 좀 가보겠습니다. Green 채널로 한번 가보죠. Green으로 shadow도 green을 좀 주고, 자, 이런 분위기가 있는 느낌으로 이제 표현을 해봤어요. 자, 작업을 해봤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hue saturation이 너무 강하니까 강할 경우에는 좀 약하게 주는 방법, 그룹으로 지금 만들면 되겠죠. 두 개를 그룹으로 만들게 되면 채도와 컬러 부분이 나오겠죠. 자, 채도 부분을 그룹으로 만들면 쪼개져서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조금 부드럽게 처리를 하고 싶다면 가장 정보값 중간 정도의 정보값을 가지고 있는 채널에 green 채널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얘가 한번 가려주기 때문에 부드러운 채도가 연결이 되죠. 좀 강했던 채널이 부드럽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 위에 컬러가 있습니다. 컬러가 너무 지금 마음에 들지 않은데 이 컬러 톤에서 좀 부드럽게 연결고리를 치면 되겠죠. 그룹을 만들고요. 채널에서 아까 그린 채널이었죠. 자, 블루 채널, 레드 채널 정도로 가져오죠. 레드 채널로 그룹에다가 마스킹을 하면 되겠죠. 자, 그룹이 쪼개져 나오죠. 쪼개져 나오니까 지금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있죠. 부드럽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 두 개의 그룹을 또 그룹을 만들 수가 있겠죠. 전체를 선택해서 Shift 키를 누르고 나서 전체를 선택해서 다시 그룹. 자, 요 그룹에서 원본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받아볼까요? 원본의 하이라이트 area 그룹에다가 그룹을 선택하고 막아주면 자연스럽게 원본의 상태와 연결고리가 지면서 작업이 되겠죠. 또 그룹을 치면 어떻게 됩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겠다면 또 그룹으로 만들면 되겠죠. 컨트롤 G, 또 마스킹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 뜻은 원하는 대로 작업을 하고 작업이 원하는 대로 진행이 됐다면 채널 마스킹을 통해서 작업을 디테일하게 만들어 놓고, 또 그 부분이 너무 강하거나 약하거나 이런 경우 좀 강한 경우에만 이제 성립이 되겠죠. 좀 강하게 들어가면 다시 그룹으로 만들어서 마스킹을 하고 또 다시 그룹으로 만들어서 마스킹을 하면 부드럽게 원본과 조화를 이룰 수 있기도 하고요. 더 좋은 디테일한 작업이 이제 완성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룹을 계속해서 지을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상태에서도 또 그룹을 만들면 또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컨트롤 G, 또 마스킹을 해서 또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룹을 마스킹을 지면서 작업을 하는 패턴은 다양하게 작업을 하고 그 다양한 작업을 믹싱을 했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강점이 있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룹을 하나로만 하는 패턴이 아니라 여러 개로 이렇게 쪼개서 할 수 있다는 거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그룹 composition 채널 마스킹에 대한 부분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